안녕하세요, 노담입니다. 마크가 나왔네요. 마인크래프트 0.9.5 버전. 컴퓨터에 있는데 그냥 해볼게요. 서바이벌. 아까 뭐지? 렉, 응? 예. 그냥 뭐 짧게 짧게 할 거고요. 얘가 돼지예요. 그리고 얘를 아 진짜 이렇게 하면 고기가 나와요. 이게 돼지고기예요. 양고기는 없고요. 아, 렉 걸려. 저게 양이에요. 하얀색. 얘는 죽이면 양털 나와요. 양털. 이거 이렇게 톡 하면서 수도 있고요. 이거 갖다 많은 걸 만들어요. 많은 게 아니지. 이건 소인데 소가 꼬마애들밖에 없네요. 일단 나무를 캐야 되는데요. 영상에 지금 메모리가 없어. 빨리 빨리. 아니 이게 뭐지? 자작나무. 자작나무로 이렇게 만들고 촛대를 하나 만들고 하나 만들고, 그리고 조합대를 설치해서 먼저 뭘 만들까? 칼 만들까? 아니다. 하나 좋겠죠. 그러면 이제 도끼 만들어야지. 이렇게 만들면 도끼고요. 이렇게 해서 칼 만들 수 있어요. 그래서 칼은 동물을 죽일 때 세요. 더 한 4배 정도 세요.
다이아 칼도 있는데 그거는 못 보여드리고, 그래요. 그래서, 아, 맞다. 조합대. 그리고 이 도끼는 뭐 말하자면 그거죠. 나무를 빨리 캘 수 있죠? 아씨. 그래서 일단 만들 수 있는 건 만들게요. 자, 이렇게 돼요. 삽은 그냥 아씨, 모래 파기 쉬워요? 그럼 더 빨라요. 맨손으로 하면 느린데 이걸로 하면 곡괭이는 뭘 캘 수 있냐면 업그레이드 아니에요. 돌 있죠. 돌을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자, 한 요 정도 캐면, 아, 시간다. 아, 빨리, 좀 돌검을 만들 수 있어요. 돌이 있으면. 자, 이렇게 하면 돌곡괭이 이렇게 업그레이드를 해서 점점 해서 갑옷도 입을 수 있어요. 다음에 점점 많이 할 거고요. 멀티도 할 거예요. 그러니까 잘 봐주세요. 자, 여기까지 노답이었습니다.